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전도하고 싶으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용배TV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쓴 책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다, 여기에 6번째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과천에 있는 이청사에서 재경부, 농림부, 과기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화수목금 점심시간에 진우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또 아침마다 가서 출근 전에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이청사의 기독신우회 회원들 상대로 아침 기도회를 인도하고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어떤 여자 전도사님이라고 하면서 제보고 연락이 왔습니다. 동부 이촌동에 어느 아파트에 한번 와달라고 이렇게 해서 대한항공 기장 되시는 분들이 열 몇 명 모여서 복음 받을 준비를 하고 계시다 와서 복음을 전해주시고 영접시켜주면 좋겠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 걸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전도하는 일에만 이렇게 하나님하고 방향 맞추고 복음 전하 다니고 있던 때였기 때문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니까 제가 달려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오후 시간에 시간을 막 내서 동부 이촌동으로 달려갔었습니다. 갔더니만은 뭐 앞에 한강이 흘러가고 하는 그 부자 동네 아닙니까? 동부 이촌동이. 여자분들이 한 6, 7명쯤 집사님들이겠죠. 앉아 계시고, 전직 칼기 기장하셨던 퇴직하신 연세 많으신 분 한 분이, 남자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저를 이제 청할 때는 현직 기장들 열 몇 명이 계시다고 와달라고 했는데 전혀 얘기는 달랐어요. 그래서 제 속으로 뭐 일단 왔으니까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제 속으로는 아, 내가 정부종합 1청사와 2청사에서 바쁘게 복음 전하고 있는데 오늘 시간 내서 왔더니만은 얘기가 좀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마치고 나오려고 하니까 그 자리에 참석했던 여집사 중에서 집사님 한 분이, 목사님 우리 집이 바로 옆집인데요. 우리 집에 오셔서 식사를 하고 가세요. 저녁 식사를 어디 가서도 하셔야 될 텐데 식사하고 가시라고 준비해놨다고 이렇게 해서 또 식사 준비가 해놨다는데 제가 고마워서 알겠습니다 하고 가서 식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 저를 청했던 전도사님은 그 이후에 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 만나지지 않았는데 그 자리에 참석해서 그 옆집에서 식사 이렇게 대접했던 집사님과의 만남, 이게 큰 축복의 만남이었어요.
이성숙 집사님이었는데 지금은 권사님이죠. 그 남편 되시는 고진업 장로님이 제약회사를 하고 계시고 약품 도매업을 하시는 분이었고요. 지금 테라젠 이텍스라고 하는 주식회사를 하시면서 서울대 박사님 출신 많은 분들을 가지고 이제 의약품을 개발하시는 아주 귀한 분이었죠. 그렇게 만나졌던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그 남편이 사업장 하고 계신 회사에 제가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인도했거든요. 근데 장로님께서 저의 활동비에 보태 쓰시라고 매달 100여만 원씩 이렇게 활동비를 주셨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150만 원까지 매달 이래 주시면서 저를 후원해 주셨거든요. 제가 산동네에서 복음 전하다 가장 어려울 때 그 장로님이 가장 힘이 되어 주셨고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이었어요. 지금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고진업 장로님과 이성수 권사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제가 가장 어려울 때 마음껏 활동하시라고 경제적으로 도와주셨고 그 지원을 받아서 제가 또 탈북자 사역을 하면서 많이 쓰기도 하고 잘 이렇게 활동비로 썼습니다. 근데 제가 그 산동네에서 이제 사례를 30만 원 받고 40만 원 받고 뭐 11조 떼고 애들 공부시키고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안양동부교회 김동훈 목사님이 목사님 마음껏 현장 들어가서 정부종합청사 1청사 2청사 가서 말씀만 전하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매달 100여만 원 그 당시에 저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고장로님 또 이제 150여만 원 도와주셨고, 제가 또 현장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다 보면 식사하세요, 뭐 또 차비하세요 하면서 봉투 주는 것도 있고요. 가서 예배인도 하면 헌금을 주는 분이 계세요. 헌금은 분명히 이제 제가 헌금으로 들라야 되고 또 11조도 들라야 되고 하는데, 목사님 이거는 도서비로 또는 목사님 식사비로 드립니다 하는 것은 제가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교회에서 사례는 30만 원, 40만 원 받는데 현장에 들어가니까 매월 300만 원 이상 활동비를 지원해 주시는데, 그 산동네 빈민촌에 글씨도 못 읽고 말씀도 못 알아듣는 할머니 몇 명 앉혀놓고 거기에 제가 매달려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문 열어주신 데 가서 복음 전하니 가는 그런 경제적으로 축복해 주셨거든요. 미자립교회 하시는 목사님들, 사모님들, 현장에 복음 전하면 거기서 모든 것 다 채워집니다. 그때 집사님과 그 남편의 고진업 장로님, 그 동부 이촌동의 그 옆집에 아마 MBC의 기자분으로 계시는 또 주말 앵커로 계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MBC 들어와서 말씀운동 해달라. 그래서 고진업 장로님과 함께 제가 MBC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거든요. 기자분들과 또 보도국에 있는 분들, 또 PD분들, 방송 관계자들 20명 내지 30여 명이 모여서 말씀을 매주 이제 받으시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가서 말씀 전하니까 9시 뉴스 앵커 하시는 분도 나오셔가지고 복음을 받으셨고요. 얼마나 참 이 복음 받고 또 예수님 영접하면서 좋아하시는지, 주말 앵커 하시던 분도 이제 복음 운동에 동참하시면서 너무 기뻐하시고, 매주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은 그 작가분 중에 또는 어떤 그 방송국 일하시는 분 중에 믿지 않는 분이 왔다 그래서 또 복음 전해서 기초 메시지를 전해서 영접시키고 영접시키고 했는데, 저도 신기하기도 하고요. 왜냐니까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9시 뉴스를 매일 보는 앵커님도 지금 와서 말씀을 아멘 아멘 받고 계시고요. 예수님 영접하고 신앙생활 무럭무럭 잘 자라가고 또 새로운 사람 자꾸 들어와서 복음 받고 하니까 얼마나 신납니까? 그때 이제 복음 받으신 분이 지금은 장로님 돼 계시고 큰 교회에서 충성하고 계신 것을 볼 때 너무 감사한 거죠. 복음만 딱 전할 준비를 하고 계시면 하나님 문 열어가시, 어떤 사람을 통해서, 아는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자꾸 문을 열어가시는 거거든요. 제가 뭐 어떻게 그런 분을 만날 수 있으면 어떻게 복음 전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원색적으로 복음만 깨끗하게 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뭐 오면 좋지만 그분들이 제가 산동네 빈민촌에 있는데 오십니까? 오시지 않을 거니까 저도 뭐 우리 교회 온다는 포기하고 그냥 가서 복음만 딱 전하고 뭐 가까운 교회 잘 다니시라고 이렇게 하고 살려주고 자꾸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이 계속 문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읽으시면서 여러분들 소화를 시켜서 원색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복음 전하시길 바라고요. 복음 전할 때 없는 게 아니거든요. 무궁무진하게 현장에는 휘어져 추수하게 됐다. 예수님께서 낫을 대는 자가 없다 그랬어요. 외치는 자 많지만 생명수는 말랐다고 그랬어요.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는 양식이 없 주름이 아니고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교회는 많이 있어요. 기독교 방송 틀면 얼마나 목사 설교 줄줄 쏟아집니까? 근데 교회 다니다 낙심한 사람, 현장에는 복음 못 듣고 죽어가는 사람 너무 많이 있는데, 우리 인도 받아서 가서 차근차근 하나님 예배해 놓은 사람 만나서 진지하게 한 시간 복음을 제시하고 생명 살리면, 생명이 진짜 들어가 버리면 그 사람 또 다른 사람 또 데리고 나와요. 또 생명 받아요. 말씀 운동 일으켜 놓고 생명 계속 살리는 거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박용배 TV의 박용배 전도에는 신우회를 파고 들어가라. 신우회 없는 사람은 어느 직장 어떤 데 가든지 관공서 가든지 어떤 곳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 붙잡고라도 말씀 운동 일으키면 하나님 또 보내시고 보내시고 여러 사람 되어져요. 그래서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말씀 운동하면서 생명 살림 운동이기 때문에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들과 평신도 여러분들이 원색적인 복음 전할 준비만 딱 하시고 가서 깨끗하게 복음만 전하시면 하나님이 계속 사람 붙이신다는 거. 그리고 그가 현장 가서 계속 사람 살리고 생명 살리면 하나님이 여러분 교회에 축복하신다는 거. 평신도들 여러분 축복하십니다. 왜? 생명 살리니까요. 꼭 이 축복이 우리 모든 사명자들 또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에게 꼭 있어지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